안녕하십니까, 대박남입니다. 사월 팔일 목요일 가상화폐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이제 카톡방에서 급락하실 적에 뭐든지 초기에 대응을 못하면은 다 떨어지고 나서 추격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네, 올라오면은 그때 이제 불안하신 분들은 네, 삼십 퍼센트 이제 현금화를 하시는 방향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고, 제 말씀을 대로 하신 분들은 그래도 올라왔을 적에 비중을 줄여 놓으셨을 테고, 아직도 백 퍼센트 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기법상 오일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오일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현금이 삼십 퍼센트, 네, 주식이 칠십 퍼센트입니다, 현재가. 그리고 또 기법이 뭡니까? 기법이 기법이 매수권에서는 이제 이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거 깨도 또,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이거를 깨면 일단 현금을 더 챙겨 놓으셔야 되고, 그리고 기법이 또 매수권에서는 오일선을 이탈해도 손절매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깨고 내려가면은 오늘이나 내일이라도 오늘 떨어질 수도 있고 내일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 분위기는 떨어지는 분위기거든요. <clears throat> 비트코인 그 자체는 여기를 이제 네, 요 선을 돌파, 네. 돌파 지지받고 가야 되는데 지지받고 못 가고 떨어졌습니다. 네. 근데 지금 분위기가 다시 떨어지는 분위기예요. 이렇게. 네. 분위기 이런데 뭐 고-, 종목들 보면 또 갈 것 같기도 하죠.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알 수가 없는 그런 혼조 상태의 장이다. 누구는 간다, 누구는 떨어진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누구는 간다고 하고 누구는 떨어진다고 하죠. 그 말은 지금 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알 수가 없는 그런 장이다. 아무리 전문가라도 치더라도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그냥 예상만 하는 거고, 저도 뭐 예상만 할 적에는 저는 올라 분위기는 차트는 떨어질 것 같은데 예상은 올라간답니다. 왜냐면은 이제 다음 달이 아니라 이제 다음 주 십사일 날 코인베이스가 나스닥에 상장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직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뉴스들은 이랬다가 저랬다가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직상장 한다고 했다가, 어, 취소됐다 또는 연기됐다, 그렇게 또 뉴스가 바뀔 수가 있고, 있고 그러면 이제 폭락이 나오겠죠. 이제 그 뉴스가 언제 나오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주말에 나오느냐 오늘 나오느냐 따라서 폭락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은 진짜 비트코인 한 십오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빠지면서 종목들 뭐 삼, 사십 퍼센트씩 그냥 팍팍 빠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시국이다. 언제까지? 비트코인이 이제 잘 가기 전까지. 지금은 지표가 또 매도를 서서히 매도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 추세를 깨기 전까지는 일단은 현금을 삼십 퍼센트 정도 마련하시고, 안전하게 삼십 퍼센트 마련하시고 종목 테마 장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라볼릭이 꺾인지 하락으로 전환된지 이제 이틀째죠. 이틀째. 그럼 파라볼릭이 데드 되면은 데드 반등이 일어나거든요. 데드 반등. 골든 나면은 골든 반락. 그리고 데드 되면은 데드 반등. 이렇게 이제 데드 반등이 그 다음날 일어나는 경우, 경우도 있고, 그 다다음날 parabolic 세 개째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만 안 깨지면은 내일 오일선을 회복을 하는, 또 오일선 이탈한 지 삼 일째 변곡점에서 일삼오칠구십일에서 삼 일째라서 올라갈 오일선을 또 회복을 하면서 또 이렇게 되면서 네. 다음 주 십사 일까지 올라갔다가 나스닥 상장과 함께 상장이 되면은 상장과 함께 떨어졌다가, 왜냐면 뉴스가 재료가 끝난 거기 때문에 끝나고서 계속 야금야금 이것만 안 깨면 계속 가다가 이제 일억 달러까지 갔다가 조정을 또 충분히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 아직은 저기죠. 네. 디지털 화폐가 아직은 지금 개발 단계, 단계이기 때문에 그 나중에 이제 내년 뭐 후반기 정도에 이제 디지털 화폐가 다 이제 어, 개발이 되면서 전, 전 세계적으로 뭐 될 수 있다. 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년 하반기까지는 뭔가 이 비트코인 장세가, 네, 가상화폐 장세가 유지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일억 달러 대 일억 가면은 무조건 저는 매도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추세를 안 깨고서 혹시라도 갑자기 마지막 불꽃이 화려하다 하면서 쭉 가면서 일억 된다. 그럼 매도를 하셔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서 이제 주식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서 네. 아무튼 지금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이렇게 이거를 돌파했기 때문에 갈 수도 있고, 네. 그거보다는 여기서 이제 횡보등락 하다가 네. 그리고서 가는 게 더 좋다 했는데 돌파하고서 내려왔어요. 한번 흔들고서 과연 이렇게 갈지 떨어질지는 모르는 시국이다. 그래서 알람 걸어놓고서 여기에 요 가격에다가 이제 알람을 막 걸어놓고서 떨어지면은 일단은 현금을 더 마련하신다. 지금 올라왔을 적에 현금을 더 마련, 조금 마련하시고, 떨어졌을 적에는 현금을 더 마련을 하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또 이제 육십일선 기술자 반등 나올 겁니다. 여기서 다시 좀 샀다가 반등 나오면 또 팔고, 먹고 팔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손실을 줄이시거나 수익률을 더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계좌가 더 늘어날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이대로 하시고서 이것을 안 깨면은 저렇게 보는 거죠. 저기까지. 저기, 저기까지 보시는 거다라고 말씀을 예전부터 드렸고, 네, 그리고 지금 지표가 지금 엠에이씨디 칠백삼 지표가 하락으로 들어가고, 네, 중기 지표도 이제 하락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십 이하로. 그 지금 경계를 하시길 바라고, 뭐 오늘 또 아침에 또 어떤, 네, 어떤 걸 또 사야 또 이렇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먹을 종목을 저기 추천을 해달라 라고 어떤 분이 하셨죠. 아마 이 영상을 보지도 않을 겁니다. 아마 그분은. 그러면서 입만 떡 벌리고 나서 이렇게 다 하락을 하는데, 응? 이렇게 다 이렇게 오늘 장이 그럭저럭 폭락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양호하지만은 어제 비트코인 골드 코모드는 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미쓰고 계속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 거고, 그런데 오늘 김치코인들은 이제 많이 이제 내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낙폭과대 반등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김치코인들 반등이 나올 것이다. 나올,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모르죠. 그런데 비트코인 이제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은 반등도 없이 더 떨어졌을 겁니다. 근데 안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안 깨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김치코인들이 반등이 나온 거고, 낙폭 과대로. 이거는 제가 뭐라고 했죠? 반등이라고 했죠. 반등. 상, 반등은 뭡니까? 상승 중에 떨어지는 것을 반, 반락이라고 하고, 하락 중에 올라가는 것을 이제 반등이라고 합니다. 하락 중에 올라갔는데 하락이 아직은 작기 때문에 찔끔 올라간 거고, 고점 대비 하락이 많이 됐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급락 시 손절하셨던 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반등은 상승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이라도 떨어져, 떨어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네. 근데 제 분이, 제가 예상하기로는 내일, 네, 오늘 끝나는 종목도 있고, 네, 내일까지 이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추세를 이탈했죠. 네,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추세는 단기 추세라서, 네, 단기 추세라서, 네, 언제든지 깼다가 다시 갈 수 있어요. 네, 추세 이탈했다고 해서 굳이 손절은 어, 어려, 아닌데, 그러니까 약간 어렵습니다. 이제 어렵고, 과연 어떤 종목을 사느냐, 그건 여러분들이 지금 다 잘 가지 않습니까? 네, 운빨입니다. 이제 운빨. 대부분 운빨이고, 많이 떨어진 종목이 스트라이크가 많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는 거고, 네, 번디도 어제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진 것이 많이 올라가는 거고, 또 추가적으로 내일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런데 이제 또 응? 스트라티스도 제가 제일, 제일이 아니라 되게 좋게 보는 스트라티스, 여기서 추천드려가지고 이렇게 그 거의 세 배를 갔다가 본전 왔죠. 그럼 사야죠 원래. 네, 그래서 김치코인들은 내일 하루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표가 하락이기 때문에 상승으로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게 좋은 거냐? 어, 좋은 거는 이제 이십일선을 안 깬 거, 그리고 추세를 안 깬 게 좋은 겁니다. 단기 추세를 안 깬 게. 낙폭과대 반등이 번쩍 일어났다고 그게 좋은 게 아니라 이십일선을 안 깨고 추세를 안 깬 게 좋은 것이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골드도 이제 안 깼고 추세를 그냥 조정을 받는 거고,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얘도 그렇고, 아무튼 거래 없이 빠진 거, 거래 없이 내려온 것들이 이제 잘 갈 수가 있겠죠. 이 오미세고도 이제 제 관심 종목이긴 한데 약간 좀 애매하지 얘가. 오미 세다, 오미세고. 얘가 지금 상태를 보시면은 어, 일봉 추세는 이제 요거죠, 이거. 네, 요건데 여기 박스권을 지금 요 원바닥의 이전 고점, 이 박스권을 돌파 지지 받고 있습니다. 돌파 지지 받고 돌파하고 하나 둘 셋 갔다가 조정을 지지, 지지는 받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갈지 떨어질지, 돌파 지지 받고 하나 둘 셋 가느냐 못 가느냐, 이 시국으로 되게 이 시국으로 지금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이제 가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간다. 어디까지? 한 삼만 이천 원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 오미세고 같은 경우가, 그리고 퀀텀 이런 것들이 이런 식으로 아래 위에 꼬리가 달린 소 양선이 났습니다. 소양선. 주식에게 물어보기를 아래 위 꼬리 소양선 일정 기간 상승 후 나타나면은 상투권 진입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매도권에서 나타나면은 단기 매도 후 재매수 기회를 전략이 좋다. 그리고 상승 중에 나타나면 추가 강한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상승 중인가요?
뭐 이 정도 시국이라면 제가 상승 중이라고, 네, 상승 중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은 일정 기간 상승 후죠. 일정 기간 상승 후. 그리고 주봉으로 보면은 매도권입니다. 지금 박스권 매도권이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짝대기를 긋고 이렇게. 그럼 여기가 이제 매도권이죠. 근데 거길 돌파하고 내렸어요. 근데 매도권입니다. 이가 돌파하고 내려왔다는 것은 이제 조정을 받으면은 돌파하고서 갈 확률이 높다는 건데, 이게 그냥 갈지 조정을 받고 갈지, 그러니까 매도 후 재매수 기회를 노리는 게 좋다라고 되었죠. 그거, 그거 같아요. 네, 그거. 그러니까 이거일, 이거일 가능성이 가장 크고, 운 좋으면은 상승 중에 나타나면은 추가 강한 상승 가능성이 높다. 이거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상승 중이긴 하지 않습니까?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 삼 차 상승이 쭉 나올 수도 있겠죠. 이제 비골리처럼. 운 좋으면 상승인 거고, 저 기-, 주식이 말하기를, 말하는 것은 재매수 기회를 노리는 게 좋습니다. 그럼 뭡니까? 이 종목에 몰빵을 하셔가지고 하는 것은 이변성 투기죠. 네. 그래서 적당한 비중으로 하시길 바라고, 저는 차라리 이 어거가 좋은 것 같아요. 어거. 어거도 오늘 조, 조정을 받고 있는데 왜 좋냐? 일단은 추세를 안 깼고 이십일선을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과의, 이십일선과 봉과의 이, 봉과의 이격이 그닥 크지가 않다. 그래서 뭔가 이 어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거를 하시든지 오미세고를 하시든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퀀텀을 하시든지, 근데 많이 올라온 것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네, 많이 내려왔다고 해서 반등 치는 거를 또 상승으로 보지 말고 또 불나방처럼 달려들지 마셔라. 달려들었다가 내일도 급등하면은 먹고 빠지셔라. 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저는 이 비트코인 캐시가 아직도 이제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제 예상에는 <clears throat> 제 예상에는 비트코인이 조금 더 가주면서 비트코인 캐시, 예? 아직 못 간 비트코인 캐시가 잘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아직도 메이저 코인 장세가 아직 끝나지는 않, 안, 끝나지 않은 게 아닌가. 다시 김치코인이 또 활성화를 또 팍팍팍 가는 그런 장이 오르, 네, 그런 장이 펼쳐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뭐 하루 이틀, 그러니까 오늘 내일 김치코인들이 올라갈 수 있으나 그 하루 이틀 조정받고 나서 또 골드 이런 캐시, 골드는 많이 갔기 때문에 캐시, 오미세고, 어거 이런 것들이 하루 이틀 조정받고서 재차 가지 않을까라고 제가 노란톡방에다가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김치코인 이제 여러 종목이 있는데 제가 관심주는 에브리피디아. 월봉이 그렇게 저 위도 아니고 대량 거래가 얘가 제일 많이 터진 것 같아요. 엄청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에브리피디아. 그리고 메, 메탈. 메탈도 대량 거래가 터지고 상승 후에 조정받고서 뭐 이번 달에 갈련지 다음 달에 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음 달에 가겠지 하고 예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사월 팔일인데 네? 이번 달에 혹시라도 조정을 받으면 이렇게 끝나고서 한 달 동안 손가락 빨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비중으로 메탈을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월봉을 보고서 이번 달에 갈지 다음 달에 갈 수 있을지 그거를 이제 판단하셔가지고 이번 달에 달릴 것 같은 월봉의 종목을 하시면 됩니다. 김치코인들은 얘도 메탈도 한 달, 두 달, 삼 개월째이기 때문에 삼 개월째는 시가 이하 매수입니다. 원래 삼 일째는 시가 이하 매수해서 운 좋으면 이번 달에도 예, 이거보다 더 봉구리가 길게 쭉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한 달 동안 못 가면은 또 슬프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적당한 비중으로 하셔라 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지금 오미세고는 운 좋으면은 아래 윗꼬리 소양성 상승 중에 추가 강한 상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운 좋으면 그래, 그래서 적당한 얘도 조금 비중을 실긴 하시되 너무 몰빵은 하지 마셔라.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뭐 비트코인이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내일 삼 일째라서 쭉 갈 수도 있는데 현금을 챙겨놓고 하시는 게 제일 좋다. 지금 깨고 추세를 깼다 올라왔지 않습니까? 깼다 올라오면, 올라오면은 운 나쁘면은 진짜 깨고 내려갈 수 있는 겁니다. 일단은 제 관점은 깨고 올라오면은 일단은 한다. 그런 제가 원래 그렇게 하고, 그런데 깨고 올라오면 일단 하는데 깨고 내려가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깼다 올라오면은. 그래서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삼십 퍼센트 현금화를 하셔라. 그리고 손절을 이제 팍팍 잘 하셔야 초기에, 초기에 다 떨어지고 말고, 다 떨어지고 나서가 아니라 초기에.
그래야 이제 돈 번다. 제가 이 펀디엑스를 어떤 분이 이제 들고 있다고 했는데, 제가 어, 어제 떨어지기만 한다라고 하셨는데 그냥 들고 계시다가 많이, 이미 많이 떨어졌는데, 네, 반등 나오면은 파셔라. 네, 본전 오면 파셔라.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반등 나오죠. 이러다가 이제 본전 안 올 수도 있어요. 저 고점에서 사셨으면은. 그런데 내일이라도 훅 가면서 곧 본전이 오시면은 일단은 부담되시는 물량을 전량 매도하셔라. 딱 가면은 저 원래는 저 이십일선이 저기기 때문에 저깁니다. 원래 이십일선 칠천팔백오십 원 정도가 거기가 내일까지 가주면은 거기 개땡큐 하고서 파는 겁니다. 거기서 더 가더라도. <clears throat> 그렇게 보시고 이제 영상 마칠게요. 이제 여덟 시 사십삼 분 좀 이따가 또 주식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종목을 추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지지를 하기 때문에 현금을 삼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마련하고서 종목 테마 장세를 하시고, 여기에 지금 알람을 팍팍팍팍 걸어 놓으셔라. 그리고 김치코인들은 오늘 내일까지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반등이 안 나와주는 종목도 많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운 나쁘면은 또 새벽 사이에 오늘 반등도 또 반납을 하면서 또 기-, 오미세고 같은 이런 것들이 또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막 오미세고를 막 막 사라는 건 아닙니다. 그냥 적당한 비중으로 사시라는 거지. 그러면 다 했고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모두 백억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